안녕하세요, 베어툴스 석호입니다. 오늘은 작업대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름은 바로 조홀스입니다. 작업대 제조사는 락웰, 모델명은 알케이 구공공삼입니다. 아쉽게도 국내 정식 출시가 되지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쉽게 구하기가 힘들고 직구를 통하신다면 제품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보쉬 컷서 영상을 찍었었는데 기존 작업대를 이용해서 모재를 올려놓고 커팅을 하는 과정에서 안타깝게도 그 작업대가 너무 약했기 때문에 전체가 흔들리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이 작업대를 구입하고 나서는 바로 촬영을 끝낼 수 있었죠. 이제 이 작업대를 사용해서 커팅을 하는 장면, 그리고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알아보고 이 제품이 그리고 접혀지기도 합니다. 이 수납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제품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모재의 길이는 최대 구백사십 밀리미터까지 거치가 가능하고 모재를 잡아주는 힘은 일 톤입니다. 그리고 최대 위에 올릴 수 있는 모재 무게는 이백칠십이 킬로그램, 이 제품의 무게는 십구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자, 이제 사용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먼저 모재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조우를 작동하기 위해서 아래 발판을 밟아줍니다. 이 조우가 맞물렸을 때 이 잠금 버튼 아래로 내려주고 한 번 더 밟아서 완전하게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작업이 끝났을 때 모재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잠금 장치를 먼저 풀어주고 발판을 한번 밟아줍니다. 그리고 뒤로 밀어주면 간단하게 모재가 제거됩니다. 만약 긴 모재나 모재를 세로로 놓고 작업하고 싶을 때는 조우를 뒤로 당겨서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반대로 조우를 꼽아주고 모재를 세로로 거치시킨 다음에 동일하게 발판을 밟아줍니다. 자, 이제 모재를 거치하고 혼자 작업한다는 생각으로 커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이 충분하신 분들은 제품 다리 밑을 보면 피스 구멍이 있는데 피스를 고정해서 사용도 가능하고 접어서도 수납이 가능합니다.
접었을 때 제품 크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경차 뒷좌석에 한번 제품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락웰 jawhorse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품을 사용해 보니까 clamping 압력도 상당히 강하고 제품 자체가 버텨주는 무게, 사람이 올라가도 흔들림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혼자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달기 힘든 문짝을 달 때나 자전거를 수리를 할 때 이렇게 중간에 물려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국 영상을 찾아보니까 상당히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을 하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국내 정식으로 이 제품이 출시가 되지 않았다는 점인데, 이 제품을 직구하기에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이에스 슈퍼바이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 제품은 아니지만 비슷한 형태의 이에스 제품을 구입하실 수는 있습니다. 공구들 대부분이 해외에는 출시가 되었지만 국내에 출시가 되지 않는 제품들이 상당히 많은데, 국내에도 많은 제품들이 들어와서 쉽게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베어툴스 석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